보시고 예, 마음에 드시면 주변에 좋은 입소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조한입니다. 반갑습니다. 두 번, 세 번 보셔도 재밌거든요. <laughs> 친구들이랑 같이 또 와서 보시고 입소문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수입니다. 요즘 영화 잘 되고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좀 많이 알려주시고 저희 영화 어, 뒤에서 힘껏 밀어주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 작품 하면서 머리가 엄청 많이 빠졌습니다. 탈모가 생겼는데요. 부디 즐거운 시간 내셔가지고 예, 많은 분들께 입소문 내주시면 제 머리가 다시 자라날 것 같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께 말씀을 못 드린 게 있는데
저희 영화의 범인이 여러분들과 같이 영화를 보고 계셨거든요.
명진 역할을 맡은 배우 양영조입니다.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조희봉 형사, 형사님이 생일이시고요. 우리 감독님도 생일이시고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테러당할 뻔했습니다. 승우도 팔월 생일이었습니다.
무대 인사가 오늘 좀 되게 재밌게 이렇게 좀 색다르고, 네. 어, 되게 오늘 재밌었어요, 솔직히.
같이 다니니까 훨씬 신나고 이벤트 같은 게 있었으니까 분위기 좋은 것 같고 좋은 것 같아요.
블라인드 화이팅!